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만 해도 독사, 그 맹독, 그, 이 독사한테 물리면 그때만 해도 병원에 가도 해독제가 거의 없을 때예요.
대부분 물리면 다 그리 그 사람한테 갔어요?
거리 갔지 다. 어, 운주로 그 경천 그 산 꼴짝으로 막 들어가.
병원에 해독제가 귀했던 옛날, 맹독을 지닌 독사에 물려서 위독한 환자가 발생하면 어떻게 치료받았을까요? 오늘날 행했다간 의료 자격 문제로 큰 논란이 되겠지만 병원이 귀했던 수십 년 전 만경강유역 어느 한 시골 마을엔 침으로 뱀독을 빼내 물린 사람을 살려내는 뱀침술의 대가 송철현옹이 있었습니다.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부터 팔다리가 썩어 절단해야 할 위기에 처한 사람, 병원에서 치료하지 못할 정도로 생사의 고비를 넘나드는 사람까지 송철현옹의 침을 거치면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말끔히 완치시켜 새로운 삶을 찾게 해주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볼 때 침 한 방으로 뱀독을 빼내 완치시키는 건 전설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지만 실제 그분의 뱀침술은 전국의 명성이 자자해 가까운 전북이나 충청지방뿐만 아니라 서울, 부산, 제주와 같은 먼 곳에서도 치료를 받기 위해 찾아왔다고 합니다. 병원에서조차 독사에 물린 사람을 치료할 수 없으면 그분을 직접 모셔올 정도였으니 말이죠. 침 한 방에 생사가 오가는 사람을 살려내다니, 오늘날 시각으로 본다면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인데요. 그래서 직접 그분에게 침을 맞고 나았다는 주민분과 실제 뱀침술을 배웠다는 제자분을 만나뵈러 찾아가 보았습니다.
직접 물려가지고 그
엎어놓고 등허리에서 막 빼낸다 여기서. 그 뭐 있어 침으로 갖고서는 엄청 아프다는 게 막 갖고 두 걸 빼낸다고 막 야, 몇 간지를 막 등허리 가운데 찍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물린 자리는 뭐야 그 돼지고기 비 비계 그걸 그래갖고 잼매 잼매지 그리고 이제 없 없어 없어.
예, 예. 아, 따로 뭐 약초 같은 것은 없고 그러면 그, 그 양반한테 받은 거예요? 아니면 할아버지한테?
나는 할아버지한테 받은 것 같은데.
아, 그 동네 사람들도 대부분 물리면 다 그리 그 사람한테 갔어요?
할아버지한테. 거리 갔지 다. 어, 운주로 그 경천 그 산 꼴짝으로 막 들어가.
거기서 그 뒤 산 하나 넘으면 거기, 거기네 뭐.
어.
직선거리로 보면 큰 길로 안 가고. 야, 그 보통 한 백 명 가면 다 그 사람 한, 한, 침 한 방이면 끝나네요? 참 신통하네.
그전 병원 갈지는 않을 거 아니니. 봤으니까.
그
그, 그 양반 지금도 살아계실라나?
죽었지, 그 양반이 진짜. 뭐, 그제 한, 한 입살 먹었을 텐데.
아니, 근데 그, 그 기법을 전수를 누구한테 해주, 해주긴 해줬을 거야.
그건 모르지, 우리는. 가서 이제 독사 물리면 독배를 간다고 막 그랬지, 같지만.
그래요?
아쉽게 뱀침술의 대가 송철현옹은 타계하셔서 직접 뵐 수 없게 되었지만 그분에게 직접 뱀침술을 전수받은 손녀사위 되는 분을 수소문 끝에 알 수 있었습니다. 대대로 가톨릭을 믿었던 신자 집안이라는데 뱀침술도 과거 천주교도들에게 전수받아서 명맥을 이어왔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분을 잘 알고 계시는 지인분을 모시고 같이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 치료하는 것을 직접 그분이 치료하시는 것을 직접 보셨어요?
아, 아.
한 번이라도?
아니, 아니. 나는 그 뱀 치료, 뱀침 놓는 치료는 보지는 못했고, 많이 들었지, 듣기는.
네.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만 해도 독사, 그 맹독, 그, 이 독사한테 물리면 그때만 해도 병원에 가도 해독제가 거의 없을 때, 그때만 해도.
어,
지금은 이제 해독제가 좋은 곳이 많이 나와갖고 병원 가서 치료도 하는데, 옛날에는 그 치료를 못 온다고 병원에서 내보내고 그러면 갈 데가 없는 거야.
어,
그냥 죽어야 하는 거야.
어, 어.
근데 이제, 근데 이제 그 소문 듣고 이, 이런 양반들한테 오면, 어, 나았지.
그냥 거의 백 퍼센트 나서요?
그렇지.
아, 그래요?
음, 음. 이게 이제 나도 이제 정확히는 몰라. 이제 어, 이제 좀 이따 이제 최재형 씨 이제 계시면 직접 들어보면 아, 정확한 이제 어떤 방식으로 치료하고 어떻게 그 독을 빼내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들을 수 있겠지만.
예, 예. 아, 상상이 안 가요. <laughs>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치료를 오래 하셨잖아요.
어,
어, 이제 뭐 이런 치료 방법이 없을 때, 뱀에 물렸을 때 어떻게 가장 먼저 이렇게 어, 처치해야 될 것이 뭐예요?
어.
뱀에 이제 물렸어요. 근데 혈관을 물렸던, 예,
그 지금 물렸을 때 채취해야 할 것은 지금 당장에 산에 가서 채취할 것은 그때는 이제 침도 안 가져가고 이제 그런 게 그때는 일단은 묶어주는 것이 좋아.
예, 예, 예. 아, 그,
해, 그 독이 안 올라가게.
아,
근데 묶어주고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가 썩어. 혈액이 안, 혈관이 안 통하게 썩어.
아, 아,
침이 발가락을 물렸다.
예, 예.
여기를 딱 짜매주면은 이 밑으로 막 뚱뚱 부숴.
아, 발가락 물렸을 때는 발목을 이렇게 먼저
어, 발목을 짬매주면 여기가 붓고, 그러면, 에?
세게, 세게 묶어야 되는 거예요? 세게?
어, 독이 안 올라가려면 피가 안 통할 정도로 묶어야 한단 말이요.
아, 아.
피를 타고 독이 올라간 게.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여기가 썩은 게로 여기를 묶고는 여기를 풀려야 돼요.
예, 예. 아.
이제 지금, 지금 현대, 현대 의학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
아, 그 민간 의술을 하는 자격증, 민간 의술이 누가 자격증을 해줘야 <laughs> 의료 뭐 행위를 하게 되면 그 자격증이 있어야 또 이렇게 사람을 치료할 수 있잖아요.
응. 그렇지. 어, 그래서, 어, 이거, 이거. 경찰서에서 이제 그것을 관, 관리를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잡아다 넣기도 하고 하는데, 경찰은 알던 또, 침 맞으러 나한테 와. <laughs>
아, 혹시 신고, 누가 신고해서 또 부- 불려간 적이 있었어요?
아, 신고해서는 뭐, 불려간 일은 없는데, 어, 신고해서 경찰관들도, 어, 뱀 물, 뱀 물리면 나한테 침 맞으러 오는.
예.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 게, 원주 파출소 가서 물어봐갖고 일러줘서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많이 오면.
아, 거기도 빨리 거시기니까, 유급하니까 사람 살리는 것이, 사람 살리는 거 우선이니까요.
어, 파출소에서는 알거든.
예.
응, 원주 파출소에서 물어봐서 어떻게 알고 왔어? 그럼 원주 파출소 가서 물어보고 왔죠.
그러면 여기 등허리 있다, 허리, 허리 있다가 놓는 것은 이렇게, 그건 어떻게 찾는 거예요?
허리다가 놓는 것은 사람마다 침 놓아야 할 자리가 틀리기 때문에 자를 재요. 여기서 여기까지를 재요. 남자나 여자나.
아, 손, 손가락으로요?
수도 있어. 여기를 재갖고 딱 끊어놔. 자를. 근데 지푸라기를 많이 써. 그 늘어나도 않고 오그라들도 않은 게.
그렇죠. 음,
어.
실로 쓰면은 늘어날 수도 있고, 한 개로 안 되고, 그걸로만 딱 맞아. 그 지푸라기. 그 집 날로, 모든 날로 이제 그걸 딱 끊어놓고, 또 여기서부터 이, 이, 이 손금 여기서부터 이, 요, 요, 역과장 또 재야.
음, 예,
또 끊어놔.
아,
그 눌러가지고 이제 그놈을 하고서는, 저, 저, 꼬리뼈 있어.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꼬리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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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으로 눌러 나가면 꼬리뼈가 딱, 딱, 거기서부터 이거, 이것을 끊여서 거기다 딱 재야.
예, 예. 네.
딱 정확하게 재요. 거기다 딱 재갖고 등허리서부터 이 등허리서부터 그 잿놈을 이렇게 눌러, 이렇게
음,
음,
대고서는 눌러 올라와, 이렇게.
꼬리뼈 속에서 재갖고요.
재갖고 올라오면 이 끄트머리 닿는 데다가 이제 검정 볼펜으로 딱 표시를 해요.
표시를 하고,
음,
표시를 딱 해놓고서 얘는 없애버리고 이제 표시해놨지. 그러면 아까 여기 잰, 잰 놈 있지?
아, 아,
그 잰 놈을 반자를 꼬부려 갖고 여기다 딱 해야. 그래갖고 그놈을 펴, 펴갖고 아래 위로 이렇게 점을 찍고, 여기다 점을 찍고 뭐, 어, 지, 어, 점이 다섯 개가 나오지?
음, 양쪽으로, 어, 십자, 십자로 하니까,
음, 개로?
딱 그시면 십자가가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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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저, 끄트머리에다가 자, 침을 다 넣어요. 사혈침으로.
음,
사혈침은 가운데는 맨 마지막에 놓고 침 대신 그래갖고 부항기를 빼야.
아,
그러면은 그런 부항기로 이제 기계를 빼면은 입으로 빨을 때는 잘 안 됐었어. 그런 게. 근데 그 부항기를 빼면은 처음에는 막 피가 나오고 거품도 나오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노랑물이 나와.
어,
노란 그 독이 나오는구만.
노랑물이 나와.
독.
두 번, 세 번째 빼면은. 그러면
어,
그게 독이구만.
치료가 잘 되는 거예요. 노랑물이 나온다 그런다고 해서 이제 그 해독제 아까 황태 그리고 이제 그놈을 다섯 마리 삶아 먹으라고 그래요.
네.
거의 다 한 번 삶아 먹어갖고 거의 다 치료가 돼.
그게 아까 그,
여기서는 삶아 못 먹게 침만 맞아도 효과를 봐갖고 이제 지팽이 짚고 온 사람이 지팽이 내쓰고 가더라도 효율적인 뜻이 그 약을 먹어야 돼.
음, 음, 음.
예전엔 뱀독 해독제가 없거나 부족했기 때문에 방금과 같은 방식으로 민간요법에 의해 치료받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단순 뱀독뿐만 아니라 체했거나 열사병에 걸렸을 때도 말이죠. 하지만 의료기술이 발전한 오늘날 의료 자격이 없는 민간인이 의료 행위를 하게 되면 처벌을 받게 되어 많은 전수자들이 더 이상 치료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들은 옛날 이야기로 치부되어 마치 전설과도 같은 이야기가 되고 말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그 시대를 살아왔던 어른들의 삶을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